아니 이거 봐봐. 이 뭔? <laughs> 야, 이거는 거의 뭐 섬광 아니냐? 이쯤 되면은?
상관없어 뭐야.
<laughs> 레전드인데. 아니 근데 이게 아 그걸 들고 왔었어야 했는데.
뭐?
긴 거 있잖아 이렇게.
아, 그 셀카봉.
어. 아 근데 아까 그 택시 기사분 그분이 막 이것저것 막 알려주셨단 말이야.
뭐?
그 백일홍 빵집이라고.
백일호?
어. 거기가 찐빵이랑 만두로 유명하대. 근데 찐빵이 그 이런 한 입 정도의 유튜브 <laughs> 한 입 정도의 <laughs> 크기의 그 빵인데 그게 진짜 유명하고 맛있어서 한 두 시, 세 시쯤에 막 다 소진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다던데.
야, 두 시, 세 시라고. <laughs> 지금 먹겠네.
어. 왜 다들 우릴 버리고 가는 거야? 얘들아 같이 가자.
자매 갈비전.
와, 맛있겠다. 니 번호임?
어, 내 거야. 나중에 가려.
바로 유출되네.
<laughs> 그냥 찍을 거임. 그리고 이거, 이건 안 올라갈걸?
아, 그래?
삼백 원, 사백 원, 삼백 원, 삼백 원, 사백 원. 내가 사백 원 할게.
어머! 어른이다.
백 원으로 지금 나 뭐 한 거야?
우와, 우와, 맛있겠다. 야, 크다! 고기. 삼 인분을 시켰으니까 당연한 건가?
응. 근데 확인을 해보니까 전부 다 문창영이 말한 거고 얘는 한마디도 안 한 거야.
어. 어. 어.
근데 심지어 카톡 읽지도 않았던 거야.
어.
그래서 씨발 좆됐다 이러고 이 새끼 그 와중에 영상 찍는다.
아, 나 울지 마.
그래가지고 아 좋.
켜니까 너네 왜 말을 안 해?
어?
방금까지 말 많았으면서 왜 내가 유튜브 켜니까 말을 안 해?
뭐 할 말이 있어야 말을 하지 않을까. 널, 널 때릴 수 있어야 말, 말을 하지.
개 짜증나게 하지 말고 빨리 말을 해봐. 너 나를 때리면 지금 여기에 증거 영상 다 남는 거 알지?
근데 뭐 알바는
도착하는데?
어 뭐지?
뭔데? 공주야!
공주야.
그 항공.
아이씨.
발.
근데 우리 목적지 어디야? 몰라. 공짜로 갔네 그냥.
<laughs> 감사합니다. 와.
맞다 맞다. 보다 시원이네.
예이.
순한 맛, 매콤한 맛. 순한 맛, 순한 맛, 순한 맛.
순한, 순한 맛. 맛있겠다. 야, 이거랑 저기, 야, 호떡 파는데? 호떡.
야, 쫀득이 기? 쫀득이도 기?
쫀, 야, 쫀득이 개맛있겠는데? 미친놈. 내가 다, 다 때려 부숴주마.
니 맨날 부숴주잖아.
어, 뭐래. 왜? <laughs> 개커였다.
뭔데?
방금 내 옆으로.
<laughs> 자, 자연스럽게 지나가는.
<laughs>
야, 카드 카드. 어.
야, 우리 이제.
알겠어.
헤헤. 헤헤. 가와이나. 그래서 뭐 하면 되는데?
어떤 걸
우리 뭐 하면 되는데, 그래서? 저희는 쫀디기를 사러 가는 겁니다.
쫀득이가 뭐죠?
쫀디기! 어! 인절미 호떡? <laughs> 네, 어때? 정원아. 일단, 일단 쫀디기를 향해 가봅시다. 쫀득이.
여기 먼 길 와서 뭔 돈.
아! 궁금. 야, 야, 이렇게 주나봐. 우리 그냥 가면서 먹으면 안 돼? 오, 오. 아, 저렇게 해서 튀겨주시는 거구나. 오, 예.
영수증 드려요?
맛있겠. 저를 구독하셨나요, 선생님? 제 유튜브? 내가 분명 단톡방에 링크 뿌렸지. 야, 문창영, 니 일로 와. 너희, 너희, 너희 팔로우했어, 안 했어? 니 구독했어, 안 했어?
안녕하세요, 치지직 문창경입니다.
<laughs> 야, 저국 요 부분만 잘라서 유튜브 올려도 돼? <laughs>
좀 오래 걸린다.
초점이 나갔습니다.
클릭하면 돼요.
클릭이요? 터치겠다.
그 사, 사람을 인식을 못했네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초점을 위해서 내가 움직여주는 중이잖아.
된 거 아니야?
음, 됐어.
나오고 있나요?
네.
유튜버 하지 마라.
나 순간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는 줄 알았어.
좋아요, 구독.
아, 맞다 이거.
야, 저거 찍어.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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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봐. 야, 니 다시 해라. 하라고.
이거 이거 하는 거야.
이 동네 사람들은 차를 안 무서워해.
차를 무서워하는 현대인도 있다.
난 먹여.
찍는 사람이 바뀌었네 이번에.
얼마?
모자이크.
아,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시연이가요 학교 다닐 때요.
말해봐. 말해보던가. 오. 야!
오.
꽤 치는디?
너?
야, 잘했다. 보여주나?
창창이가 사람 패스.
정미손인지 손미손인지.
와.
넘기나 넘기나.
어, 아, 아. 야. <laughs> 가보자고.
왼손.
왼손 오케이.
있는 거.
자꾸 짤랑거리는 게 귀찮아가지고.
다음 누구 할래?
야, 근데 꽤 쳤는데? 부부싸움 가보자고.
싸움이라 하지 말라고. 진짜 싸우는 줄 알잖아.
알바는. 응, 부부싸움 하자고.
가격이 구천삼백칠십 점.
아, 그건 넘겨야지.
과연?
문두환 가자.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못 넘겼어.
세 개나 정도.
하나.
따라라라.
브이로그지.
아무도 V를 해주지 않았다.
이거 광고됐다.
아무도. 참고로 동영상임.
빨간 빨간색부터. 자, 다들 챙기셨나요? 네.
잡았음, 잡았음? 어, 잡았어.
하나씩 셋 하면 여기로 던지는 거다.
어.
던지는 거야?
됨, 됨.
아, 이렇게
빨간색, 빨간색.
그냥 돌 놔두면 되는 거지 그냥.
싹 하는 거다. 눈치껏 하자. 다 챙겼지?
어.
손 들었지?
어.
하나, 둘, 셋.
야!
왜 같은 걸 했어?
이래서
아니 너네는 커플이라서.
아니 나 아까 저거 사려다 말았는데.
아니 오늘 얘네는 목도리도 맞춰, 코트도 맞춰.
있는데.
편에서 이거 오르길래 어? 큰일 났다.
하나, 둘, 셋.
아, 참.
자기 이게 다 겹쳤어.
야, 너는 뭐냐? 야, 너는 애들 마음을 너무 잘 읽는. 야, 근데 소름 나 이거 살라다가 아, 이거 너무
아, 문창용 그냥.
왜 따라해?
야,
아, 그냥 개 따라하네 그냥.
야, 이 정도면 괜찮다.
아, 문창용. 아, 진짜 센스가 진짜
와, 두 볼구도
야, 네가 먹고 싶은 거 사면 못 자냐?
그냥.
나 먹고 싶은 거 사왔지. 좋아하는 거 좋아하지.
가야지, 가야지.
아, 웃긴다.
아니.
러브샷. 러브샷.
러브샷.
오.
가보자고.
와, 쉽지 않은데.
난 스스로 맛있겠다. 다리 섞어놓고 옆에.
야, 각자 각자 뭐 할지 골라봐. 그러면은.
아, 눈 감고 그냥 계속 돌리고.
나 내 바지 색깔.
나 백곰. 어.
아우.
뭐야 왜?
육 번.
번이고 그다음에
나.
백곰이 종만이었는데 민호가 걸렸어요.
어.
종만이가 민호 주고 네가 시온이 주고 너 하은이 주고 너...
응. 오.
근데 본 얘만 본인 걸렸어.
어.
왜?
여긴 왜야?
외기노야.
이거.
응.
민호한테 주고 민호는
박한.
너는 너가
예, 나는 시원이.
예이.
라고 내가
내가 너한테 주고?
누구야?
김창현.
히히.
오.
창영이가 소영아.
깨게.
<laughs> 호영이는? 호영에게. <laughs>
뜯어 뜯어.
뜯어? 뜯어?
누구부터?
가장 가장 비싼 거부터 합시다.
비싼 거부터?
<laughs> 받은 게 제일 비싼 거.
아니 나는 오
오.
와.
진짜 술로 샀네.
이게 크리스마스 때 엄청 인기 있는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하지.
오.
집에 가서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다음, 다음.
포장부터 심상치 않아.
그니까 존나 심상치 않음.
근데 근데 이거는 얘가 안 좋아할 것 같은데 내가 산 거.
어, 왜?
<laughs>
<laughs> 뭐 샀는데? 아, 뭐 샀는데?
나는 내가 보고 싶었던 걸로 산 거라서.
보고 싶어.
네가 보고 싶은 걸 왜 사?
반응 반응을 보고 싶었.
그러니까 아니 이거 이거 한 번쯤은 실제로 보고 싶은 걸 하는 거지.
아.
야, 이거 혹시 말하는 그런 거 아니지?
막 개구리 초콜릿 이런 거 아니야?
말하는 거야?
토네이도
토네이도 컵.
토네이도 컵.
<laughs> 저거 슬러시 되는 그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
슬러시 같은 게
섞어
이거 그
그건 아니지.
섞어 어 섞어주는 거.
핫초코 만드는 그거임?
아.
오, 좋은 거 아니야?
와.
오, 씨,
섞어주는 거.
오.
개웃긴다.
어?
밑에 자석 깔려 있어가지고
괜찮을지도?
오, 교반기.
어 컵 열면은 거기 위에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어 누르면 돌아가죠.
어, 나 이거 실험 시간에 본 적 있어.
교반기잖아, 그 교반기.
어.
저 궁금하다. 포장이 제일 예뻐.
그러니까 포장은 제일 예쁜데 이거 반?
그거 소품샵에서 해줬어.
우와.
오.
두루두.
개웃긴다. 나 이걸 진짜 내가 받을 줄 몰랐다.
교반기.
와, 이거 이거 누르면 그거.
돌아가.
어, 스푼.
오! 우와, 진짜 귀엽다.
오.
귀여운데?
우와.
아니.
와.
이게
근데 최근에 나 고양이 그것도 받았잖아.
오.
어, 그러니까 자취하는 애들에게 갔으면 좋겠다.
어.
였음.
오, 예쁜데?
너나 너나 너.
음.
꿀인데? 좋은 거 받았다.
Good.
진짜 다들 엄청 골 때리는 게 느껴짐.
나 소품샵에서 세 시간도 안 걸리겠어.
세 시간이나?
어.
기대를 해봅니다.
기대하지 마.
목도리인 것 같은데.
왜?
근데 이거는 진작에 받았었어야 됐을 것
<laughs> 오비에이치.
아,
같은데.
뭔데?
머플러.
오늘 좀 추웠는데.
오. <laughs> 야, 내일 하고 다니면 되겠다. 야, 해봐. 다 뜯어봐.
예상 근데
너네 둘이 가까운
오.
엔, 엔간하면 얘 아니면 얘가 받으면 나 제일 좋겠다 생각하긴 했음.
요즘 많이 하더라고.
오.
잘했네.
잘했네.
오, 따시겠다, 야.
에.
이야, 겨울 남자다이. <laughs> 쑥스러워한다이.
맞아 이거?
영수증 없어진 지 오래돼.
아, 그거 아니.
증거 증거.
영수증에 뭐라고 적혀있냐?
영수증.
뭐야 저거?
결해는 밤.
문동주 결해.
어!
북 퍼퓸이라고 돼 있는데.
아.
책에 뿌리는 향수 같은 거.
향수.
아, 좋다, 좋다.
오, 어, 근데 박종, 그나마 우리 중에서 제일 박종만한테 어울린 선물 아니야?
어, 야, 박종, 박종.
책 향수면은?
책, 책 제일 많이 읽는.
어, 책, 책 보면서 이제
아, 내끼네, 내끼네.
야, 근데 주, 주인을 잘 찾아갔는데.
하는 데 있잖아. 어,
내꺼 마.
소영이 어떤 선물이야 기대된다.
그거 보자. 안에 안에 뭐 있는지 너무 궁금하다.
아, 너, 너도, 너도.
소영아 기대된다.
와, 자기 스스로를 위한 선물은 대체 뭘까?
그니까.
에센스랑 헤어 에센스랑
응. 어.
세트 세트.
그렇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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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트먼트.
아, 좋, 좋겠다.
야, 너가 써. 야, 대단하다.
소영이 찰랑찰랑거리는 머리 위에.
이제 시원이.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과연 과연 과연.
우와.
근데 이거 시원이가 가진
어, 뭐야 이거?
오르골?
제일 좋아할 것 같다.
오르골?
<laughs> 왜 내일 찍냐고?
왜 이렇게
어? 뭔가.
그 위에 올리는 거 아니야?
어?
와.
우와!
오, 우와.
스노우볼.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올리는 거야?
저 받침대 아니야?
이게
아, 뒤집어서 하는 거야?
아, 뒤집어서요.
여기다가 하면
어?
불 들어온다.
어 이게
어.
우와!
노래도 나오고 무드
노래도 나와?
우와!
무드등도 하는 그런 거. 시원이가 제일 좋아할 것 같아.
우와! 아, 정말 네가 당첨이다.
당첨. 당첨.
왜 뭔? 아.
야, 근데 이거 류호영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약간.
안타깝게 된 거지.
<laughs>
눈물이 납니다.
아, 그래서 캐리어 뭐해?
눈물이 나.
아니 쟤는 그거다 이거 에이포.
어떡해. 야.
이게 꽝 걸린 애들이고 당첨 선물이 이만 원짜리야.
어.
어.
세트거든.
요!
요.
요! 우와!
난 뭐 멀리 안 가도 되니까 또.
우와!
어.
와, 귀엽다. 와, 저 혹시 제일 빨간색이야, 나머지는?
다 검은색이네.
어, 좋대.
예쁘다.
그냥 그냥 진짜 붙여놓고 있어야 되는데.
어, 이거 그냥 붙여놓으면 돼.
예쁘다. 근데 진짜 귀엽다.
오, 야 이거 치워 빨리. 찍어 찍어 찍어.
<laughs> 치워, 치워.
응.
밑에를 감아놔서 그런 것 같아.
아, 통째로.
그래서 저게 저 구슬 닦는 용도.
음.
좋다. 노래 끝나.
오.
멋지다!
아, 정말아, 나는 이만큼 줬는데.
멋지다!
다
네, 그대로.
와.
아, 강하다.
아,
한 병 다 먹었다고? 야, 러브샷 진짜
어,
그래, 이게 세
세다.
벌써야?
병이 개짰다니까.
그러니까 한 번, 한 번에 반병 마시.
긴장 있나 지금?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똑같은데?
세상에서 가장 가는 포테이토 칩!
세상에서 가장
똑,
이거 맞아?
가장
똑같은데?
넘겨줘 마라.
제, 제일 가는이야?
야, 야, 한 번 더 하는 걸로.
넘겨줘 마라. 한 번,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좀 더 높아야 돼.
내가, 내가, 내가 안녕 이거였어.
다강.
안녕 이거였어.
아.
갑자기 가성인데?
세상에서 가장 가는 포테이토 칩!
가성이라고?
안녕! 클레오파트라!
오지 마라.
세상에서
앞에 이 하필 이들이야. 하필 이들이라.
오케이, 동그라미 땡.
이겨라. 잡고.
아, 잠깐만.
이거 정말 심판 좀.
자,
네가 좀만 더 뒤로 가줘야 될 듯.
힘 빼세요.
땅바닥인데.
둘 다 손.
아.
자,
준비 시작.
토끼가 안 나와.
아프다.
아프면 포기하면 돼.
<laughs> 그 여기 두 개가 사기 찢어지는 거 기억? 아.
포기하고 마시면 돼. 아니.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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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아, 둘 다 마시는 거 어떨까?